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화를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 2015년에 개봉한 하늘을 걷는 남자라는 영화입니다. 원제는 The Walk 이라는 그냥 단순한 제목입니다. 그냥 걷기죠. 근데 아마 한국에서 이제 개봉을 할 때는 그냥 걷기라고 이제 번역을 하면 뭔가 느낌이 없으니까 하늘을 걷는 남자라고 그렇게 제목을 내세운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근데 한국에서도 흥행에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저도 이 영화 예고편을 보고 와, 되게 재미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볼 생각이 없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앞에 한 10분 정도 보고 빠져들었습니다. 영화의 스토리는 되게 뻔해요. 줄타기를 하는 사람이 이 영화의 주인공입니다. 근데 이 주인공이 황당한 목표를 세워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줄타기를 해보겠다, 이런 목표를 세웁니다. 그래서 그 뉴욕의 세계무역센터의 쌍둥이 빌딩, 9.11 테러 전에 그 쌍둥이 빌딩이 1970년에 완공을 앞둔 상태에서 그 두 건물 사이에 줄을 연결해서 줄타기를 시도하는 영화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이고요. 실제로 세계무역센터, 그러니까 9.11 테러 전에 세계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은 1970년부터 73년 그 사이에 세계 최고층 빌딩이었다고 합니다. 줄타기를 하는 사람에게는 묘한 영감을 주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빌딩이 제일 높은 빌딩이 하나만 있으면은 뭐 별 생각이 없었겠는데, 똑같은 빌딩이 이제 두 개 딱 있으니까 그 두 빌딩에 줄을 걸고 한번 그 사이를 걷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겼나 봐요. 사실 제가 이 영화를 보고 싶지 않았던 이유는 스토리가 너무 뻔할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요. 근데 왜 쓸데없는 일에 자신의 목숨을 거는 바보 같은 행동을 하는지 좀 한심한 생각이 들어서였습니다. 근데 저는 영화를 보면서 좀 <laughs> 설득당했어요. 주인공을 응원했어요. 그래, 한번 해봐요. 한번 시도해봐요. 그런 응원을 마음속으로 하게 됐어요. 스토리는 뻔한데 굉장히 잘 만든 영화입니다. 저는 뭐 아무런 정보 없이 그냥 영화만 보고 빠져들었는데요. 나중에 찾아보니까 감독도 유명한 사람이고 배우도 연기를 되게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감독은 로버트 저메키스라는 사람이고요. 포레스트 검프, 네, 캐스터웨이, 백투더 퓨처 같은 영화를 만든 감독입니다. 비교적 최근 작품으로 유명한 거는 이제 리얼 스틸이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저는 영화에서 기억에 남는 대사가 하나 있었어요. 네, 몇 년 되어서 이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주인공이 이제 줄타기를 하면서 선생님께 여러 가지 지도를 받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주인공에게 줄타기가 끝나면 관중에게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하라고 이제 명령을 하죠. 선생님이니까. 그러니까 주인공이 물어요. 아, 위험한 줄타기는 내가 했는데 왜 내가 관중에게 존경과 감사를 표시해야 됩니까? 표현해야 합니까? 존경과 감사는 관중이 저한테 해야죠. 저한테 박수를 쳐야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주인공한테 가르칩니다. 사람들이 널 봐주지 않으면 너의 줄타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관중은 너의 존경과 감사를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어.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헨리 데이빗 소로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진실을 말할 때는 두 사람이 필요하다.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그 둘이다. 그렇다면 진실을 말할 때 누가 더 중요할까요? 진리를 말하는 사람과 진리를 듣는 사람, 둘 중에 누가 더 중요할까요? 둘 다 정말 똑같이 중요합니다. 진리를 듣는 사람이 없다면 진리를 말하는 사람은 더 이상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진리를 말하는 사람의 메시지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아무도 그 진리의 가치를 모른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진리를 듣는 사람은 진리를 말하는 사람만큼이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두 사람 모두 그 일을 통해서 진리에, 그 진실에 힘을 실어 넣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이 동영상을 만드는 저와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과 누가 더 중요할까요? 네, 똑같이 둘 다 중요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는 사람이 없다면 저는 이 동영상을 안 만들 거예요. 조회수가 이제 0이라면 저는 아마 이 동영상을 안 만들 겁니다. 되게 단순한 진리인데 진실을 말하는 사람과 진실을 듣는 사람, 항상 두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은 되게 단순한 진리인데 잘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도 좋아!